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제가 갑자기 동영상을 찍게 된 동기는 제가 블루엔젤과 문그로우 부분을 삽목을 해놨는데 지금 삽목한 지 지금 2개월 가까이 됐는데요. 갑자기 지금 제가 응애 곰팡이 방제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같이 했는데 지금 이게 이파리가 끝에 이렇게 하얀 색깔로 변질되는 부분들이 지금 발생이 되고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지금 그런 부분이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지금 무엇인지, 무슨 현상인지 제가 좀 몰라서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구하고자 이렇게 긴급하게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삽목장이 지금 여기 부분 쪽은 좀 덜 그런데 여기 조그만 제가 삽수도 그냥 <laughs> 아까워서 조그만 것도 지금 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 현상 부분이, 노랗게 타는 현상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현상 부분이 어떤 현상인지 좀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고요. 다른 부분은 지금 문제가 없는데 여기에 지금 조그만 부분에 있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블루 엔젤 부분이, 엔젤 부분이 이렇게 끝에 가해 쪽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런 현상 부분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지금 보면은 이쪽도 지금 이런 현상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런 현상 부분 좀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좀 댓글로 꼭 좀 조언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다른 부분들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지금 문제가 없는데 지금 이 부분하고 지금 여기 부분하고 있는데 이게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보니까는 크게 이유가 없는데 여기 것은 괜찮은데 이 것하고 괜찮은데 가운데하고 이 부분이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 제 가해 쪽에 부분이 조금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되는 부분, 현상 부분이 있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 긴급구조 요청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